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만큼을 견디고 언제 정도의 레임덕이 오고 내려갈 것인지, 이 종국을 구하게 될 것인지, 계속적으로 올라가서 그 인기를 구가할 것인지, 자, 여러분은 어느 정도의 그 예측을 하고 있는지, 오늘 여러분 특별히 이번에 그 리얼미터에서 나온 오늘 조사가 정당 조사와 대통령의 지지 조사에서 놀라운 사실이 리얼미터에 신뢰할 만한 것이 나왔는데요. 이재명은 벌써 레임덕인가, 내리막길인가, 심심찮은 이 기로에 지금 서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앞으로 여러분 주가가 올라간다 하지만은 이 집값 문제라든지 또 거기에 따른 이제 세금을 이제 물리겠다. 그리고 환율, 그리고 이제 돈을 많이 이제 뿌리다, 소득 주도 성장 뿌리는데도 중소기업들과 이 가게들은 지금 난리가 났다는 것입니다. 뭐 저희 동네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앞으로 이 세계 정세적으로 볼 때, 자, 오늘 우선 세계적인 정세 흐름만 봐도요, 트럼프는 외곽에서 무서운 마가라는 우선 주도 우선 국가주의를 해가지고요, 그 모든 것들은 때려잡는 데에 결국은 이 하나의 포물선을 그리고 결국은 쪼여오는 것이 세계 정세는 이 좌편 진보주의자들 거구가 지금 전 세계를 결국은 주도권을 갖고 쪼여오고 있다는 거. 누가 미국을 여러분 대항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 이제 여기는 대놓고 군사적으로는 못하지만은 경제적으로 쪼여올 것이 자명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재명의 정체를 트럼프는 분명히 알고 결국은 그 정체 내면에 숨겨져 있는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 친북러 세력으로, 친중러로 세계로 북으로 가고자 하는 것, 그리고 결국은 미국을 멀리하고 이렇게 그 이제 종전 선언을 하고 할 것이 남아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점에서 한번 앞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나온 이 통계는 심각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지율이 53.1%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더 이상 올라가기는 털렸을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42, 3. 몇 프로 차이로 지금 따라붙었습니다. 이 오차 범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민주당과 국힘당. 자, 여러분 이번에 이제 그 장동혁의 그 단식을 통해서 또 박근혜의 그 찾아오는 걸로 해가지고 결국 우파들이 이제 위기를 느끼고 완전히 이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정행정 지지도가 코스피 5천을 돌파한 호재에도 이혜훈 기획처 장관 후보, 이게 이제 뭐 알만 하는 사람은 다 아는 거죠. 그러면서 조국 혁신당 합당 논란 하고 같이 겹쳐서 지지율이 확실히 좁혀졌는데, 거기다가 무엇보다도 장동혁의 그리고 박근혜의 이 서로 찾아간 면담이 큰 힘이 아닌가. 자, 우선 여기에 국정 지지 이 평가에 보면은 긍정이 53.1%, 부정이 42.2%, 이 내용에도 강부정이 여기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강한 부정이 많이 들어 있다고요. 이 쑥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이게 밑으로 40대 부로로 내려왔다가 여기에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42로 겨우 이렇게 또 좀 올라갔는데 지금 야, 여기에서 여러분 내려오지 올라갈 것 같습니까? 예, 이 그래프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론조사의 리얼미터인데요. 이게 23일까지 했던 거 지난 토요일까지인데요. 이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53.1, 일주일 전과 같지만은 지금 응답도 부정적인 응답도 42.1%, 예, 거의 같았다. 그런데 이런 것이 결국은 호재가 뭐 5천 코스피라고 하지만은 예, 중반 이혜훈 기획처 장관의 문제, 예, 그리고 청문회 인사 이뿐만 아니라 그리고 정치적 내홍, 예, 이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죠. 드러나고 있는데 정당 지도를 여러분 보면은 이 더불어민주당이 42.7%. 자, 이게 반토막이 났었던 것이 엊그젠데 이게 이렇게 따라붙었습니다. 놀랍게 따라붙었습니다. 여기에 국민의힘이 39.5%, 불과 여기에 뭐 3. 몇 프로, 2% 포인트로 이렇게 격차를 좁혀 놨습니다. 예. 자, 이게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요, 이번 조사에서 지난 18세 이상 2,500명 대상인데 무슨 전화 자동 응답으로 했던 건데요. 이런 것이 여기에 이제 조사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접전 오차 범위 내의 접전 양상, 그러면서 국힘당은 2.5% 상승 했고요. 부울경에서 6.7%가 많이 올랐고, 서울에서 5.3%, 경기 인천에서 4.4% 상승폭이 컸다. 이 도시 중심으로 지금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 진보층에서 가 국힘당이 진보층에서 6.3%가 올랐고 중도층에서 이게 진보 중도층이 이제 올랐다는 것은 이 지금 그 장동혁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전에는 안 올랐는데요. 자, 골고루 다 올랐습니다. 골고루 다 올랐습니다. 50대가 6.8% 올랐다. 이게 또 이것도 좀 심상치 않네요. 예, 6.7%가 6.8%가 올랐다. 이 반면에 민주당은 다 이렇게 지금 다 서울 그리고 다 이렇게 거의 다 뚜렷이 떨어졌다. 예. 이 장 대표의 단식 종료 계기로 그렇죠. 예, 상승 발판을 마련했다. 이것이 어느 정도 이제 진정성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자, 몇 가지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세계적인 흐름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 극우 정당이 전 세계적으로 이 기독교적인 이념과 보수 우파의 이념을 가지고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라고 하지만은 전 세계에 왜 봉사하지 않느냐 하지만은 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한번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이슬람이라든지 또 이렇게 마약이라든지 또 산아 제한 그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이 기독교적인 가치관, 성경적 가치관에서 또 이제 청교도적인, 자, 이런 것을 굉장히 내세웠던 백인 우선주의, 옛날로 돌아가서 강력한 프론티어십을 발휘하자. 이게 우리 기독교하고 아주 일치하는 고레스와 같은, 고레스는 뭐 기독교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도 트럼프는요, 그런데도 우리 한국 교회가 가만히 있다. 같이 손을 잡고 박수를 치고 해야 되는데 이 거꾸로 가고 있다는 게 이게 한국 교회가 죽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하나는요, 내로남불 자충수가 반드시 이거는요, 도덕적인 이 범죄단입니다. 범죄 소굴당입니다. 여기는요. 뭐 여러분 그 말투며 행동이며 그 범죄의 그 수치라든지, 예, 보십시오. 그리고 돈 부정부패. 이게 이제 과거에는 부정부패가 보수당에서는 더 많았는데 이거는 뭐 이제는 뭐 대놓고 이제 온갖 짓을 다 하고 있는 더불어 성추행당 뭐 이런 것들, 여러분 이 국힘당이 더 합니까? 거기서 더 합니까? 이런 것을 보면은요, 이 내적으로 이제 모든 돈들을 가져가고 권력이 세고 하면은요, 금방 여러분 그 부패가 빨리 썩습니다. 거기는요. 그럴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기독교가 반발을 하게 되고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 김진홍 목사님이 엊그제 말씀한 것을 너무도 감동 있게 들었는데 메인스트림이 주류가 지금 이 주류를 잡은 사람들이 이 모양이고, 언젠가는 주류들이 지금 죽어 있는 것 같지만은 주변 변두리에서 기독교가 지금 이렇게 말을 못, 입을 벙어리하고 쥐약을 먹었다. 그렇지만은 언젠가는 이게 몇 명이 더 들어가고 10명만 더 들어가고 어쩌고 하면은 서서히 뜨거워지면서 변두리 주변에서 결국은 일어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어나가지고 주류를 잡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그래서 긍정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지금 잘 되어 나가고 있는 지금 시장이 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그렇게 기독교적인 이 반박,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광화문의 그 야성들, 이 결집, 그러니까 원외 정당 아스팔트 이 사당이 있는데요. 이게 뭐 작은 것 같지만은요, 이 세력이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한 이 대국본 세력, 이 불씨가 용암처럼 살아 있습니다. 이게요, 이 추운데 8년을 우리가 이걸 해왔는데 이게 쉽게 죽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곧 이게 봄이 돌아오고 하면은 불이 붙어가지고 이재명이 악수를 지금 계속 두고 있지 않습니까? 목사들을, 대표들을 감옥에다가 이 얼토당치 않는 이 종교를 박해하고 쪼아가지고 결국 기독교를 사이비로 몰아가지고 이 이제 통일교와 이 신천지하고 같이 몰아가지고 묶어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요, 다 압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교계 지도자들이 비급하게 말을 못하고 있지만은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 좀은 알고 있어요. 원외 보수 넉당이 네 당이요. 이번에 저희들이 앞장을 서고 중재를 하고 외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이렇게 연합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뜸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힘당의 장동혁의 그 최고위원과 힘을 합치기만 하면은요, 이제 이준석이 없어도요, 한동훈이만 없어져 버리고 하면은요, 이거는 이제 완전히 기둥이 서는 겁니다. 장이 서는 겁니다. 장이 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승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더 뭉치고 좀 더 끌어안고 서로 격려하고, 이 죄인은 스스로요 자기 당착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내로남불에 빠져서 부메랑이 돌아와가지고 스스로 자충수에 죽게 돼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가 증명을 해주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